스타디움을 즐길 준비 되셨나요? 시작은 쟁탈을 준비하세요.
안녕하십니까. 꿀잼 디움. 꿀잼 디움에 왔습니다. 어, 우리 팀 거 눈 감고 하는 중이래. <laughs> 킹받아. <laughs> 우리 아나가 라인 해봐라 이러는데 라인 하는 줄 모르나봐. 어쩔 수 없어. 그래야 믿어도 되냐?
저는 이쪽에 걸겠습니다.
<laughs> 말이 많다 우리 팀.
게임을 시작할 시간입니다. 관중들이 환호하고 있군요. 관중 여러분, 기다렸던 경기가 시작됩니다.
그래, 우리 서로서로 믿고 해보자.
무기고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laughs> 왜 그래? <laughs> 어, 우리 팀 게임 시작하기도 전에 지금 너무 무서워가지고 게임을 못하겠습니다.
이번 라운드의 각 팀은 어떤 전략을 가져올까요?
나는 조용히 열심히 하는 착한 키리코. 착한 키리코가 돼야지.
강력한 파워를 갖출 시간입니다. 파워는 빌드를 구성하는 중요한 요소이니 신중히 선택하셔야 합니다.
라운드가 시작될 때라 부활할 때마다 백의 추가 생명력을 얻습니다. 이걸 한번 해볼까? 나 이거 한 번도 안 해봤는데.
게임은 이제 시작됐습니다. 승리는 누구의 몫일까요?
죽을 때마다 더 피가 많아진다는 거 아니야? 기술 위력.
경기 시작까지 이제 이십 초 남았습니다.
일단 키리코 무조건 나는 공격 속도야. 쿠나이 빨리 날리는 거를 포기할 수가 없어. 하! 하!
준비 시간이 끝나갑니다.
<laughs> 아, 우리 팀 친구들 재밌네요. 가보자. 어머, 저런 소리가 나오는 거 보니 대선 이틀 전이거든요 지금.
삼, 이, 일.
<laughs> 가자.
이제 바로 시작합니다.
가자. 기대해본다 얘들아. 얼마나 잘하나. 어, 근데 겐지 있네. 왜들 이래? 왜들 이래? 왜들 이래?
십 초 뒤 임무가 공개됩니다.
겐지가 되게 그렇게 막 들어오는데?
거점이 활성화됐습니다.
뭐 메르시 페일이었는데 라인하르트 괜찮니?
발견.
괜찮냐? 다들 괜찮... 어? 어머? 안 되겠는데? <laughs>
영악하게 굴 시간이야.
하필 자리하래.
상처가 깊군요.
살아남아 보세요, 님들.
여기 한 놈 있어요.
그렇지, 저건 잡아줘야지. 메르시가 너무 얄미워요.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상처를 입히는 중이에요. 여기 한 놈 있어요.
그치? 나노로 가보자! 아우, 저 방벽. 내가 정화 두 번 써줬는데.
발견했어요.
일단 바로 도망가고. 어, 또 죽었어?
적 발견.
아. 이거 백 늘어나는 거 좀 별론데? 그 순간에만 잠깐 백이 늘어나지 다시 원래대로 돌아오네? 봐봐, 이 순간에 삼백이십팔.
새롭게 흐르는 물처럼.
추가 시간! 뭐야?
어메!
믿기 힘든 플레이를 보여줍니다.
언제 다시 이백이십으로 돌아오는 거야?
이번 라운드에서 졌어도
봐봐, 금세 다시 이백삼십구가 돼버리면 무쓸몬데?
순위를 확인하겠습니다. 영 대 누가 경기를 주도했는지 보시죠.
어, 이 친구들 말이 많았지만 우리 팀이 약해지니까 지금 할 말이 쏙 들어갔어요.
이 다음은 함께 힘을 모으세요. 밀기를 시작합니다.
괜찮아. 다시 해보면서 해, 얘들아. <laughs> 왜 그래?
정비할 시간을 갖겠습니다.
이건 팔래요. 별로예요. 잠깐만, 팔천 원이 있어요. 공격속도, 무기 공격력, 이동속도 늘리는 것도 있나?
경기는 중반에 접어들고 모두가 경기의 향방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아니, 아니, 공격속도. 쿠나이가 표면에 합류해 튕깁니다. 아, 탄약! 이거 하나 하고, 어, 사천 원 또 있네?
라운드 준비 시간이 이십 초밖에 안 남았습니다.
일단 피를 한번 먹어야 되거든? 오케이.
무기고 사용이 곧 중단됩니다.
나는 기술 위력에 투자하지 않아. 뭐라고?
삼, 이,
방벽을 부시라고?
시작합니다.
우리 방벽 말하는 거야? 가보자잉.
거점이 열릴 때까지 십 초 남았습니다.
이번에 잘해보면 되지 얘들아.
私が守る.
어, 메르시, 메르시 잡기 좋았는데. 나이스!
적을 발견했어요.
솔저 견제해주고. 그렇지, 이번에 우리가 하는 거야. 저쪽 힐러들 바빠잉. 뒤에 힐러들 있을 텐데, 분명.
이리 오세요.
그렇지?
우리가 앞섰어요.
우리가 앞섰어요, 드디어!
나의 것들을
나이스, 이제 보여주고 있어, 우리 친구들.
여기 한 놈 있어요.
어, 살렸다.
적을 발견했어요.
그렇지, 나 정화 두 개지? 풀을 좀 돌려야겠어, 쓰면서.
저쪽이에요. 적 발견.
오, nice!
영웅 일어나세요.
Kill catch! 좋았어요. 야, 메르시가, 메르시가 미쳤는가 봐.
적을 발견했어요. 발견.
맹 활약 중. 아, 아, 모이라 진짜 필인다.
바리케이드를 옮기겠다.
저거 잡는 건데.
길 확보해.
네, 밥이었는데. 모이라가 뒤에 왔죠? 그렇지, 메르시 잡아주시고.
라인하르트가
이거 프레야 살려야 돼. 그렇지. 얘 뭐야?
발견.
아, 내가 잡게 해줘. 나도 잡고 싶어. 여기 쓴다.
모두의 길을 밝혀줘.
끝내자, 끝내자, 끝내자.
내가 불타고 있어요.
그렇지, 나는, 아! 못 끝내나요? 끝내십시오, 여러분. 그렇지. 멋진 승리.
네 역할이
나 힐 줘야지, 어디가 키리코.
점수는
에이.
나, 나 갈 데가 있었어.
눈을 의심할 수밖에 없는 경기였습니다.
가고 싶은 데가 있었단 말이야.
다음은
<laughs> 내가 손 탔을 때 깜짝 놀랐는가 봐. 그래도 우리 이번 판 이겼다.
팀들이 전략을 점검할 시간입니다.
됐어. 나 분신술만 있으면 나 뭐든 할 수 있어, 이제. 와, 공격 속도 이십 퍼센트가 이, 딱 살 수 있는데? 와, 이거 할까?
아, 제 삶 대기 시간도 하고 싶다, 근데. 아, 기술 인력이 하나밖에 없잖아, 내가.
지금까지 엄청난 승부를 봤지만 아직 더 남아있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해야겠다. 기다려봐. 기술 위력을 조금 늘리고요. 이거로 공격 속도를 또 올려. 어? 이천 원이나 남아?
라운드 준비 시간이 이십 초밖에 안 남았습니다.
씨, 너무 아까운데? 아, 이거 어떡하지? 아, 이천 원이 남았는데 그냥 가야겠다.
준비 시간이 끝나갑니다.
가자! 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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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또 밑에 화염 뿌리고 다니네. 어, 공격 속도 빨라지긴 했네요. 탄약이 열아홉 개 된 거야? 별로 많이 늘어나지도 않네.
십 초 후 거점이 열립니다.
우와, 야, 왜 이렇게 아파, 쟤? 야, 진짜 죽는 줄 알았잖아. 야, 죽는 줄 알았잖아.
바람을 따라서
어딘데 또? 콩 봐라. 계속 나를 견제하죠? 오, 생강아 녹았어.
균형을 찾아드리죠.
쟤 살 수 있니? 어, 우리 솔저가 살아서 알아서. 어? 미안, 나 딜 넣느라. 어. <laughs> 아니, 나 모이라한테 그냥 이렇게 빨려서 죽으면 어떡해.
상처를 핥았으니 다시 가볼까요?
까비.
와타시가 마모루.
아따시가 마무르. 어, 왜 이래, 왜 이래. 할 수 있어, 아직. 그렇지, 얼어붙은 게 죽었잖아.
저쪽이에요. 깨끗해졌죠?
뭐야? 뭐야, 나노가 다 같이 봤냐, 무슨? 야, 나노가 몇 명이야? 개쩐다, 이거 너 스킬.
카네자카 신사가 당신을 보호해요.
그렇지, 라인하르트 구원. 일로, 일로.
적을 발견했어요.
고맙대. 봤지? 내가 살려주는 거.
좋았어요. 뒤를 보세요.
으아!
모두의 길을 밝혀줘!
<laughs> 여기 아니래. 여기 아니야?
정말 끝내줘.
<laughs> 나 여긴 줄 알고 그거 여기까지 켰잖아. 어떡해.
아, 에이, 할 수 있어요.
왜? 몰랐어. 내가 먹었어, 먹었어. 먹었으면 됐잖아. 아, 우리 팀 진짜 웃기네요.
비거점으로 이동합니다.
괜찮아? 내가 해줬어. 됐지?
사령관으로 돌아왔습니다.
살려줬다, 내가.
거점이 열릴 때까지 십 초 남았습니다.
십 초 남았대. 아, 우리 라인 어디 갔어?
영웅님, 일어나세요.
얘들아, 지금 이겨야 돼!
바람을 따라
저거 잡아, 저거 잡아! 어디 갔어? 또 들어올 건데? 이거 막턴이란 말이지? 살았어, 살았어, 살았어. 오, 온다!
완전히 제압.
나이스, 고마워. 너 최고다.
점수를 보겠습니다.
<laughs> 목표 맛있게 넣었고?
음, 아니야.
대 일.
두지가 뭔데?
정말 치열한 경기가 펼쳐졌습니다.
아, 두지가 메르시야. Good. 두지가 엠브이피인데?
팀들이 쟁탈에서 뜨겁게 맞붙습니다.
야, 우리가 그다지 엄청 잘하지도 않지만?
팀들이 준비를 시작합니다. 모든 선택이 중요합니다.
<laughs> 아, 우리 팀이 굉장히 잘하진 않지만 너무 재밌게 게임해가지고 재밌네. 어, 이제 만 원이 생겼어요. 아, 이제 다시 무기 공격력을 좀 늘리고요. 공격 속도 늘릴 수 있는 게 또 있네. 한 다음에
경기는 중반에 접어들고 모두가 경기의 향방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어, 팔천 원짜리 뭐 못 사? 안 되겠다. 무기 공격력 하나 해야겠다. 그러면 어쩔 수 없다. 어, 이거 하자. 그럼 천 원짜리 하나 할 수 있잖아.
라운드 준비 시간이 이십 초밖에 안 남았습니다.
무기 공격력, 이동 속도 또 없나? 아, 공격 속도. 어? 여기 있다. 됐다!
무기고 사용이 곧 중단됩니다.
아니, 뭐라는 거야. <laughs> 어. 가자! 쟤네 다 그건가? 그룹인가?
시작합니다.
너무 화목해요, 진짜 우리 팀. 나 이런 친구들 좋아.
치유받으세요.
오, 얘 좀 봐! <gasps> 야, 얘 녹는 거 좀 봐.
십 초 뒤 임무가 공개됩니다.
나이스. 솔저 차이 장난 아니고.
바로 잘려주고.
거점이 열렸습니다.
바람을 따라서.
코코요? 나 왔어요. 또 고맙대, 또 그 와중에.
적 발견. 일어나세요. 깨끗해졌죠?
야, 우린 살아남는다고! 오, 야, 얘 살려! 아, 나 못 잡아, 얘들아. 내 미안한데 내 쿠나이의 에임은 한계가 있단다. 못 꼈어!
여기 한 놈 있어요. 느낌 좋죠?
우리 거야?
적 발견.
터뜨려!
여기 한 놈 있어요.
못 잡음. 못 잡음.
적 발견.
나 절대 못 잡음. <laughs> 진짜 메르시 피일 남은 거 절대 못 잡아. 그렇지?
키리코가
키리코가 뭐 하고 있어요? 그렇지.
그냥 놀고 싶었을 뿐인데.
얌!
좋았어요.
킬 뺏어 먹고. 아, 살렸네.
여기 한 놈 있어요.
아, 부활 뺀 걸로. 우와!
적 발견.
키리코가 나 왔어.
영! 바람은 마을의 안전을 가져다 주죠.
살려주러 왔잖아. 됐어? 그렇지. 그렇지.
안녕?
안녕. 하이!
라인하르트가 공격하고 있습니다.
자, 들어와, 들어와, 다음. 어, 살린다, 본다. 전술공 그거 쓰고 와.
여기 한 놈 있어요.
그렇지.
목표를 추적한다.
점수
내 페이크 키리코 때문에 그거지?
대 누가 경기를 주도했는지 보시죠.
<laughs> 그러니까. 눈 감고 하는데 잘해요, 우리 팀.
다음 경기는 밀기입니다.
우리 처음에 말렸던 거야.
정비할 시간을 갖겠습니다.
오 라운드까지 왔어? 오. 뭐하지 그러면? 이거 해야 되겠다, 그치? 제가 제일 좋아하는 세 가지. 칠천 원이 더 있으니 천 원짜리를 빼고 팔천 원짜리 없니? 아, 이거 사천, 이거 파란 거 다 뺀 다음에 다 비싼 걸로 일단 사야겠다. 다 공격 속도 겁나 빠른 거.
겁나 빠른 거 하나 해주고, 공격력이랑 재사용 있으니까 그다음 생존력은 조그만 걸로 하나 해주고, 또 비싼 거 하나.
라운드가 끝났습니다. 팀들의 집중력이 최고조에 올라왔군요.
공격속도, 공격속도, 공격력. 어, 기술 위력이 내가 하나도 없니? 이거 하나 찍어주고, 하나 더 오천 원짜리.
경기 시작까지 이십 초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자전거 장갑? 무기 공격력, 공격속도. 무기 공격력, 공격속도. 그 다음에 무기 공격력.
무기고가 곧 닫힙니다.
<laughs> 엄청 알차게, 엄청 알차게 했다.
매치 포인트입니다. 이대로만 가면 승리할 수 있습니다.
뭐라고? <laughs>
삼, 이,
팔구라고? 너무 재밌어요. <laughs> 우리 팀 너무, 너무 재밌어요. 가보자. 게임이나 잘해보자. 우리 솔저가 잘하긴 하네.
십 초 뒤 임무가 공개됩니다.
돈도 많고. 야, 쟤네도 이제 세져가지고 우리가 쉽게 생각하면 안 되겠다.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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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야 힐돼. 그렇지. 딱 조그맣게 해줘도 알아서 싹싹 하네.
가인 코스로 제가 함께 할게요.
제가 함께 할게요.
호우! 솔저 세븐티식스가
호니, 호니, 일로와.
깨끗해졌죠?
그렇지. 잡았어. 으! 나 죽었다. 무리했어. 내가 너무 신났어. 아이. 내가 다시 갈 테니까 조금만 기다려줘.
다시 할 시간이야.
내가 없어도 신경도 안 쓰니? 내가 없어도 신경도 안 쓰니? 나 할걸? 내가 가서 해줘야 되는데. 나 왔다!
상처를 굴리는 이대로 간.
어, 하필인데. 하하하! 페이크! 키리코 때문에 질풍참까지 쓰셨어.
씻어버려요.
씻어버려요. 오? 나노가 셋이나 들어와?
私が 영웅.
내가 간다. 키리코가 짱 많아요.
여기 한 놈 있어요.
왜 진짜 어디지?
발견.
우리 라인 죽었어? 나한테 와, 나한테 와. 난 너 때문에 거기까지 가고 싶지 않아.
가인 코스로
그치?
고마워요.
목표를 으악 나이스. <laughs> 개웃겨. 목표를 으악. 그런 것도 있어야지.
말아줘야죠.
그치, 우리 라인이 힐 받으시고.
적을 발견했어요.
아.
당신을 보호해요. 영웅, 모두의 길을 밝혀줘!
해봐, 해봐! 케어 중이야, 케어 중이야!
불타고 있어요.
기가 막히게 케어 중이야.
약간의 장난 한 스푼이면 충분하네요.
그치? 역을 야무지게 써줬잖아. 나이스 생각, 어. <laughs> 생각나. 괜찮아, 생각아. 승리! 아. <laughs> 웃긴 친구들. 아, 맛있게 못했네. 전술조준경처럼. 아니, 근데 솔저가 이상한데 무슨 전술조준경이 켜져 있는 것만 같아요? 이게 맞아? 완전 좋다. 냠! 필레 거의 삼까지 다 왔음. 맛있다.